이번에 살펴볼 동사는 숙고하다, 고려하다입니다. 비슷한 뜻을 가진 단어들을 소개하면서 그 뜻에 부합하는 대표 동사를 하나 선택하였습니다. 그리고 화면에 나와 있는 이유로 대표 동사 선택 시 가급적 삼형식을 썼고 that절을 목적어로 취할 수 있는 동사를 선택하였습니다. 숙고, 고려하다를 표현할 때 사용할 수 있는 단어로는 consider, deliberate, ponder, contemplate이 있습니다. 그 중에 consider를 대표 동사로 선택하였습니다. 목적어로는 명사, 행위에 해당하는 내용이 올 수 있습니다. 화면에 설명된 것처럼 숙고, 고려하다는 단어는 그 의미상 to 플러스 someone, that절, 오형식과 같은 표현은 쓸 수 없는 단어입니다. 여기서는 deliberate과 ponder는 동명사를 목적어로 쓰지 않는다는 점만 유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 화면은 제가 유일하게 투자하고 있는 코인을 간단하게 소개하는 화면입니다. 영어학습 사이트를 만들면서 겸사겸사 홍보 차원에서 넣었으니 궁금하신 분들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끝으로 제가 유일하게 투자하고 있는 코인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바로 엔버코인이라고 하는데요. 현재 MEXC, Gate.io, 비트마트, 엘뱅크에 상장되어 있는 코인입니다. 간단하게 이 코인을 선택한 이유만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째, scam이 판치는 코인 시장에서 무엇보다 중요하게 부각된 것이 코인 회사의 정직과 신뢰인데요. 제가 투자한 첫 번째 이유가 재단 엔버월드의 정직성과 도덕성, 그리고 성실성 때문입니다. 이것 하나는 분명히 믿어도 좋다고 자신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2023년 4분기에 나올 레이어 3 mainnet 때문입니다. 여기서 레이어 3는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이 CBDC의 핵심 기능인 오프라인에서의 화폐의 결제 및 전송 기능을 말하는 것입니다. 엔버 재단에서 말하는 레이어 3 mainnet은 바로 이 기능이 탑재된 mainnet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그리고 이것은 현재 어떤 코인 회사도 시도하지 않은 것이기 때문에 2023년 레이어 3 mainnet이 나오게 되면 시장에 큰 반향을 불러일으킬 것이라고 판단하여 투자를 하였습니다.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관련 사이트 주소가 있으니 각자 한번 조사해 보시고 투자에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. 끝.